노래를 했어요. 노래를 하니까 하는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은 둘이 쑥쑥쑥쑥 하고 있고
사랑!
아유!
라.
네, 뭐 준비해 오셨죠?
자, 일반인 분들이 가장 노래를 배우고 싶어하는 이유이자, 예, 예,
첫 번째, 노래를 하게 되는 이유.
아, 그런가요?
정말 노래를 한 사람들은 모르겠어요. 이거를 뭐 경험을 해보셨는지 모르겠다.
적어도 본인은 그랬다. 아,
예, 자, 노래방에서 이성에게 어필할 수 있는 스킬.
음.
스킬. 아, 저도 처음에 그런 생각을 했고 노래로 결혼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사실은.
아,
아,
어, 그 사진을 찾으면 진짜 좋은데,
아, 이거는 저희 학원 모토
네, 못생겼으면 노래라도 잘해야지. 실제로 노래로 결혼을
아,
실사판이 실사판입니다.
했어요. 어, 진짜로 결혼을 했는데 농담 아니고 그 노래로 결혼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야 되는 <laughs> 부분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해요. 노래가 정말 좋습니다. 뭐냐면은 장기로서 무언가를 갖고 다니지 않아도 돼요.
아, 그렇죠.
네, 뭔가 우리 몸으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장기로서 뭐 악기를 가지고 갈 필요도 없고, 뭐
음.
음,
준비를 해야 돼.
부시럭부시럭 거리면서 뭔가 꺼내서 어, 내가 가면을 썼다 벗었다를 할 필요도 없는 거고, 뭔가 세팅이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laughs> 자, 잠깐만 있어봐. <laughs>
마, 뭔가 마술처럼 뭔가 뭔가 많은 장비들이 필요 없고 언제나 그냥 한 소절 뭐 이렇게 가볍게 할 수 있는 거고, 거기에 뭔가 이제 성대모사도 붙으면은
음, 음.
음,
뭔가 재미를 많이 유발할 수 있는 장기 중에 하나라. 일단 노래 자체가 좋은 점은 뭔가 뭘 안 갖고 다녀도 된다. 두 번째, 자신감이 좀 생긴다. 이거는 과도기를 좀 거쳐야 되는 얘기인데 알면 알수록 자신감이 떨어져요.
네, 그죠.
예.
아, 맞아, 맞아.
예. 자신감이 생긴다 어느 정도. 그리고 말하는 것도 좀 바뀐다. 근데 우리가 이걸로 이제 <laughs> 과연 이성에게 어필을 할 수 있느냐, 쉽게 말해서 여자 꼬실 수가 있느냐.
음,
제가 저도 처음에 노래를 가지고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리고 노래를 가지고 뭔가 여자를 꼬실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아, 음.
그리고 실제로 뭔가 그 이성과 노래방을 간 적이 있습니다.
뭐 다 있겠죠.
네, 있습니다.
네.
그 여자분이 있고 저도 있고 이제 잘생긴 친구도 있고 했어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자연스럽게 술 먹다 뭐 그러려고 간 건 아닌데, 그 여자분이 이제 잘생긴 내 친구한테 약간 마음이 생기는 과정과 뭔가 이런 게 있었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가서 내 친구랑 둘이 얘기할 거 아니야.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뭐지? 노래, 아, 친구가 야, 얘 노래 되게 잘해.
음.
그래서 노래를 했어요. 노래를 하니까 하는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은 둘이 쑥쑥쑥쑥 하고 있고 노래가 끝나갈 때쯤 친구가 뭐라 그러냐면은, 이게 예를 들어 여자가 이렇게 있으면은
네.
예, 예.
어, 여자가 이렇게 안 보이잖아. 쑥닥쑥닥 나, 나를 보면서 <laughs> 한 곡만 더 해, 한 곡만 더 했지.
어,
비지엠처럼 깔린다고.
아, 밴드네요, 밴드, 밴드.
내, 내 노래가 어, 밴드가 돼요.
<laughs> 딴따라, 딴따라.
오브리 밴드가 돼요.
음,
아, 이게 참 그때 그 기분은 말로 형용할 수가 없는데, 어, 한 곡만 더 해, 한 곡만 더 해.
존나 똑똑한 친구였네요, 근데.
자기 걔는 노래를 할 필요가 없어. 나는 분위기만 잡아주면 되는 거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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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와, 지렸다.
그럼 이제 노래도 이 잔잔바리한 걸로 딱 깔아줘야 되죠. 아, 그때 노래에 대한 회의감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좀 심했어요.
아, 그, 어.
<laughs> 좀 너무하네, 그거는.
그럴 때 이제 약을 들던지 뭔가 분위기를 확 깨줘야 되는데,
아, 고해를 일단 들어야죠.
오해들든지.
어,
일육칠, 일육칠,
잘못된 만남을 만난다든지.
어, 어, 아,
일육칠칠 시즈권 딱 이렇게.
아, 시즈건 일육칠칠.
갑자기 기분, 기분이 확 안 좋아지네.
일육칠칠. 네.
<laughs>
어, 뭐, 근데 뭔가 그 여자분과 나의 약간의 뭔가 불꽃이 튄다면 노래로 좀 더 어필할 수가
아, 그거는
음.
있을 것 같다. 그거는 매력이 플러스 되는 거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근데 이제 나 혼자 주구장창 세 시간 부른다 이러면 문제가 생기겠지.
음.
한두 곡 정도 이제 적당히 어필을 한다 정도면 좋을 것 같고, 그 스킬? 스킬적인 부분은 아 뭐가 있을까요? 거기서 또 너무 너무 빡세게 부르면 안 돼요.
아, 그렇죠.
맞아요.
준비한 티가 너무 나면 안 되고.
어, 나면 안 되고 너무 가수처럼 부르면 안 돼.
음.
너무 절절하게 부르면 안 돼요.
약간 그냥 약간 잘하는 일반인 느낌으로.
어, 그냥 어느 정도 그것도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음.
어, 애들 다 부르고 마지막에 한 곡 정도 부르고 나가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거 가가지고 나 노래 잘해 이러면서 혼자서 그냥 콘서트 펼치고 있으면은, 예.
어, 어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어, 그냥 어, 안 돼요. 그냥 아, 아니야, 아니야, 노래하러 아니야, 아니야 하다가 그냥 어쩔 수 없이 한 곡 딱 부르고 나서 이제 조용히 잠깐 나갔다 들어오고 그 후로 노래 안 부르면 됩니다. 어, 이게 약간 베스트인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거는 스킬이라기보다는 그냥 아, 그 스킬.
발성 스킬이라기보다 어, 스킬적인
발성 스킬은 아니고 어 발성 스킬이 뭐가
발성 스킬. 어.
발성?
있나요? 근데 있나요 이게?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입시를 하든 뭐 학교를 다니든 음악을 한다 이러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부담인 게 어,
그죠.
음,
존나 잘 불러야 돼.
야, 얘, 얘 음, 노래 노래하는 애야, 음악하는 애야 이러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약간 개념이거든요.
어, 깔고 들어가는.
예, 깔고 들어가면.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저희 이게 전공생들은 좀 그런 게 있어요. 아, 난 노래방 안 가 막 이런 게 많았거든요.
아, 맞.
이거 약간 그 뭐지?
음,
그 성향 테스트.
음,
아, 엠비티아이.
그거 뭐지? 이엔 어, 엠비티아이 차이 아니냐?
예. 예. 근데 저는 가, 갔어요. 그게 뭐야? 전공생이라고 막 노래방 안 가는 게 뭐냐고 가, 갔죠.
어. 나는 약간 이런 분위기였어. 아, 저 형 노래해. 저 형 트레이너야. 원장이야. 막 이러면 애들이 오, 뭐 오빠 노래 잘해요. 그럼 뭐 감당할 수 있겠어? 이러는데 <laughs> 깔고 들어가는데 괜찮겠어? 들어도? 약간 아, 너네 나 너무 좋아하면 골치 아픈데?
그리고 뭐 근데 이건 이건 있는 것 같아요.
이러면서.
여자 여자분들이 이제 당연히 취향이 다 다르시겠지만 음 막 싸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안 좋아요.
아, 싫어요.
거기서 락 부르고 지랄하면 안 돼요.
음,
일단은 제가 이제 <laughs> 시끄럽대요. <laughs> 일단은 시끄럽다고.
어, 시끄러워요. 잔잔한 거 불러야 되고.
그래서 그래서 하다가 그래 이런 거 안 부를게 하고 그때 뭐 불 Nothing Better 불렀나? Nothing Better 불렀는데 너무 좋대요.
어, 뭐 그런 거 해야 돼요.
막 어, 음.
그런 거 해야 돼요. Nothing Better 같은 거랑 그거 그거 뭐지? 아, 아 까먹었다 노래. 아 있었는데 씨. 바이브 노래인가 신용재 노래인가 중에 뭐 있었어. 아 이거 아, 아.
못해?
내가 너무 예쁘잖아 oh baby.
베이비 베이비.
아, 베이비 베이비.
어, 그 노래 진짜 좋았어요.
어,
음.
<laughs> 좋다 그겁니다. 그 노래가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좀 조용조용하고 그러니까 막 열창 이런 것보다는 조금 약간 부드럽고 약간 간드러지는 약간.
그죠. 예.
약간 대충 부르는 식으로 해야 오히려 더 잘 돼요.
음, 음,
또
그죠, 그죠.
음.
심지어.
그리고 유부남인 거는 항상 말합니다.
약간 예, 아,
<laughs>
괜찮겠어?
그 옛날에는 이제 그런 그런 거 있었잖아요.
어, 어, 내가 상처받을 수 있다? 약간.
여자한테 고해 금지.
아, 고해금지.
근데 요즘은 고해도 잘 모르고 요즘은 아마 요즘 버전이면은 엠씨 더 맥스 금지가 아닐까.
음, 맞아.
아, 그죠, 그죠.
아, 저는 여자를 노래로 해본 게, 그러니까 일단은 성악을 오래 했으니까 대부분
음.
성악
만난 애들도 다 음악하는 애들이라 이게
음.
아,
만나는
거의 뭐
그러시나요?
사람에 대한 감흥이 없어요.
그대의 찬손으로.
<laughs> 아니, 그냥 감흥이 없어.
그대의 찬손이 그저 열쇠 잊어버리고 이제 열쇠 찾아주는 거.
네. 그
게젤리다 마리나 시라라 시리스칼다르 열쇠가 어 그대의 손이 너무 차군요.
맞아 맞아. 그대 찬송 따시게 해주리.
<laughs> 어, 손 다섯 개 해드리겠습니다.
어, 내가 따시게 이러면서
어,
네, 오페라로 꼬셔본 적 있으세요?
하는 그런 적은 있어요.
어, 그런 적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 이제 공연을 하고, 그러니까 오페라, 학교 오페라 이런 건 아니었고
가게 좋아. 음.
음.
행사를 하고 번호를 따여본 적은 몇 번 있어요.
아, 아니 그런
아, 그런 거야.
그런 거 말고, 근데 이제 저희가 얘기하는 건 약간 그런 거잖아요.
그치.
어떻게 썸을 타게
아,
어.
됐는데 이제 풀, 뭐 백 점 만점이라 쳤을 때 한 칠십, 팔십 점 왔어. 근데 이제 노래방에 싹 가서 한 이제
아, 막타 치려고.
막타.
세 약간 그 뭐라 그러죠 그거?
어, 쐐기를 꽂는다.
예, 세기 꽂는 그 한 방을 할 수 있는 스킬.
막타지 막타. 음.
저는 없어요.
가성이,
<laughs> 저는 없어요.
아, 가성이 좀 들어가야 돼요.
가성이 약간 간드러지는 노래들.
가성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아까 베이비 베이비 같은
예.
아, 그렇죠.
거.
전 가성이 절대 안 났어가지고.
Nothing Better, Not, Nothing Better 같은 거.
그런 약간 감미로움이 약간 기본이 돼야 될 것 같고.
음. 가성 되게 좋아하십니다, 여자분.
예, 그런 노래들을 한 곡 정도 항상 세팅을 해놓으시는 게 이건 내가 언제나 부를 수 있다.
음.
약간 이런 거.
음, 그렇죠.
거, 거기에서 사랑의 시는 안 됩니다.
아, 그 요즘 잘 모를 것 같은데.
없죠. 이거 안 돼요. 하지만
맞아, 없죠.
없죠.
인사하죠.
성아.
가요.
너클볼 날아라 제발 똑바로 가라. 빗바람을 내 바람을 타고 십팔 미터만.